이것 없으면 집에서 죽습니다. 60대 집에 꼭 있어야 할 것 7가지. 72세 할아버지가 새벽에 화장실 가다 넘어졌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만약 이것이 있었다면 넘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버려야 할 것을 알려드렸다면 오늘은 반드시 있어야 할 것 7가지를 알려드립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안전한 집 만드는 법을 확실히 아시게 될 겁니다. 첫째, 미끄럼 방지 스티커와 손잡이. 화장실 바닥, 욕조 안, 계단 모서리 이런 곳에 미끄럼 방지 스티커를 꼭 붙이세요. 그리고 화장실 벽에 손잡이를 설치하세요. 낙상 사고의 대다수가 화장실에서 발생합니다. 손잡이 하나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센서 야간 조명. 밤에 화장실 가다 넘어지는 사고가 가장 많습니다. 복도, 화장실 입구, 계단, 여기에 센서 조명 설치하세요. 사람이 지나가면 자동으로 켜집니다. 배터리식이라 설치도 간단합니다. 야간 낙상 사고의 대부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근육운동과 측정. 60세 넘으면 근육운동을 자주 해야 합니다. 65세 이상의 20%는 근감소증입니다. 근감소증은 낙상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근육운동을 하세요. 엑소필이라는 의료기기도 있습니다. 넷째, 응급 연락처 메모. 냉장고에 크게 붙여두세요. 자식들 전화번호, 단골, 병원, 이웃 연락처. 응급 상황에서 전화번호가 기억 안 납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 꼭 준비하세요. 그리고 휴대폰 잠금화면에도 긴급 연락처 설정해두세요. 다섯째, 상비약 세트. 반드시 있어야 할 약, 소화제, 진통제, 파스, 밴드, 소독약, 거즈, 그리고 본인이 자주 먹는 약. 3일치는 여분으로 챙겨두세요. 갑자기 병원 못 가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약 정리함에 넣어서 냉장고 옆에 두세요. 응급 상황에 바로 찾을 수 있도록이요. 여섯째, 돋보기와 손전등. 약 설명서 보이나요? 유통기한 보이나요? 60세가 넘으면 노안이 옵니다. 집 곳곳에 돋보기 놓으세요. 거실, 부엌, 침실, 그리고 손전등도 준비하세요. 정전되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배터리도 미리 준비하세요. 일곱째, 비상호출벨. 혼자 사시는 분들, 비상호출벨 꼭 준비하세요. 넘어져서 못 일어나면 누구를 부릅니까? 휴대폰도 멀리 있으면 소용없습니다. 비상벨 버튼 하나로 119에 곧바로 연락됩니다. 실제로 이것 때문에 살았다는 사례가 많습니다. 오늘 배운 7가지면 안전한 집 완성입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준비하세요. 안전한 집이 건강한 노후를 만듭니다.